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바이오니아와 지투파워 보실 건데요. 자, 바이오니아는 제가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인데 제가 이 종목 정확하게 급등 예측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바이오니아 지금 자리 굉장히 좋고 오늘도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굉장히 흐름이 좋아요. 이런 종목들 굉장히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좋아하는 종목의 유형 중에 한 가지입니다. 바닥 이렇게 다져주면서 하락의 어떤 조정을 받은 이후에 이 하락 조정을 완전하게 돌파해주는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급등이 딱 나와주는 거, 그리고 매물대 소화 이후에 이 위에서 놀아주는 거 굉장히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이 종목은 그래서 이 위에서만 움직여준다면 급등 나왔다가 하락 나왔다가 반복하다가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줄 수 있는 움직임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바이오니아 지금 들고 계신 주주분들 만약에 이런 고점 자리에서 추격 매수하다가 물렸다, 아니면은 나는 저점에서 좀 잡아서 수익 중이다, 아니면 보합권에 있다 하시는 분들 모두 제가 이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핵심 매매 전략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투파워도 오늘 보실 건데 지투파워는 지금 N자 파동을 좀 만들어주면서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근데 이 N자의 굴곡이 좀 깊은 거는 좀 위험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주고 있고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저점을 높이고 고점도 높아지고 있는 전형적인 상승 차트를 만들어주고 있다. 이게 가장 이상적인 거고, 일단은 일반적으로 지금 흐름상으로는 일단 여기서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내일도 상승이 좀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이 상승의 N자 파동을 좀 만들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투파워 지금 들고 계신 분들도 제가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핵심 매매 전략과 아주 중요한 내용을 오늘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셔도 정말 저에게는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종목 분석 전에 제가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에서 제가 어려운 시장을 저와 함께 극복하고 이겨내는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방송을 시작한 지 이제 1년이 됐는데 1주년 무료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이벤트라 보기에 좀 어려운 게 제가 올해 3월부터 벌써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에 초점을 맞춰서 무료로 종목을 드리고 있었어요. 근데 최근 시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자체적으로 매수하셨던 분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손실권에 있을 건데요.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좌절하시고 하루하루 마음 졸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만 주식으로 손실 본 게 아니라 주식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도 다 물렸다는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물렸다라는 사실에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대응이에요. 대응. 결국에는 내 계좌가 손실이냐 수익이냐를 결정하는 거는 결국에 대응의 차이에서 갈라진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그냥 오르겠지라는 막연한 생각만 가지고 가만히 있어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런 어려운 장세 속에서도 돈을 버는 사람들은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유동성 자금으로 이렇게 힘든 장세 속에서도 오를 수 있는 종목들을 찾아서 수익을 내고 수익을 낸 돈으로 기존에 물려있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롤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1주년 이벤트를 설명드리면 제가 3월부터 해서 어떤 종목 드렸어요, 여러분들? 3월에 이렇게 한신기계 정확하게 이렇게 매매 설명서 드리면서 매수 타점까지 다 잡아드렸죠. 그래서 비교적 늦게 참여하신 분들도 이렇게 3월 15일, 3월 16일 날 참여하신 분들도 50% 이상의 수익을 거두셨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제 단타로 매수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당일 매수해서 당일 매도하는 전략으로 가져가신 분들도 이렇게 단기로도 수익 보신 분들 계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4월에는 제가 어떤 종목 드렸어요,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자, 휴림로봇 드렸죠? 제가 4월 7일 날 목요일 날 1770원에서 1860원 구간 3분할 매수라고 말씀드리고 언제 제가 매도 사인 드렸어요? 5일선 이탈했을 때 5월 11일 날 양봉 나올 시에 매도해라 제가 말씀드리면서 몇 퍼센트의 수익? 97%의 수익이 내드렸다는 거예요. 자, 5월에는 어떤 종목 드렸어요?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제가 많은 종목을 드리진 않았습니다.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최근에 7월 달에는 좀 종목들이 좀 급등주들이 나오고 있어서 한 4종목에서 한 6종목 드리고 있는데 최소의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5월 달에 5월 9일 월요일 날 정확하게 이렇게 문자 드리면서 노터스 언제 알려드렸어요? 1대8 무상증자 공시 딱 뜨면서 거래정지 되자마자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렸어요. 문자로. 이거 거래정지 풀리자마자 매수해야 되고 만약에 매수 못하면 다음 날이라도 매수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거래정지 풀렸을 때 매수 찬스가 나왔죠. 이날 상한가 못 갔어요. 근데 어떻게 됐다? 그 이후에 100% 넘게 올랐다. 제가 매도 사인 드린 시점까지 100% 넘게 올랐다는 거예요. 자, 6월에는 어떤 종목 드렸어요? 여러 가지 종목 드리긴 했는데 6월에 이제 천연가스도 제가 단타로 잡아드렸고 특히 석탄 관련주 GS글로벌과 KPF 알려드렸어요. 자, 이 종목들 차트 보시면 어떻게 움직였어요? 6월달에 급등 나왔다가 급락 나오고 다시 한번 급등 나오고 있죠? 이런 식의 패턴에서 제가 정확하게 영상으로도 알려드렸지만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드리면서 증거 영상도 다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신의 주식 채널에다가 제 석탄 관련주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 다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리면서 이 급등의 어떤 단타로 단기적인 수익을 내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7월에도 카나리아 바이오, 구현대사료죠. 어제까지는 현대사료였습니다. 이름이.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죠. 이 종목뿐만 아니라 노터스부터 GSE까지 자, 이렇게 종목들을 편입을 시키면서 추천 종목들을 계속해서 관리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원금 회복을 초점을 맞춰서 제가 이렇게 관리를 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달라고 간혹 가다가 카톡으로 요청해드리는데 고종희님이 어제도 7월 11일 날 수익 인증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오늘 카나리아 바이오 구현대사료가 급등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제가 수익 인증 요청을 했는데 불과 하루 만에 몇 퍼센트? 원래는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7월 11일 25%에 738만원이었어요, 수익이. 근데 하루 만에 47%, 1389만원까지 수익이 거의 2배가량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이 종목 외에도 물론 이제 실리콘투나 SY 이런 종목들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손실 중이지만 아직 기준이 깨지지 않았고, 제가 이 종목들은 분할 매수로 접근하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기준선이 깨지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가져가는 겁니다. 불안해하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계좌 회복과 수익 전환을 위해서 수익은 길게 가져가고 이렇게 길게 가져가고 손실은 짧게 가져가는 그런 전략들로 여러분들 종목을 관리해드리고 여러분들 원금 회복과 수익 전환에 초점을 맞춰서 제가 이벤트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이 모든 것들을 3월 달부터 모두 100% 무료로 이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미 5월부터 참여하신 분들은 원금 회복 못하신 분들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다 수익권이에요. 그리고 6월에도 처음부터 세게 물리신 분들은 원금 회복 아직 진행 중인데 7월달 종목으로 모두 전원 수익 전환 목표로 진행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언제라도 늦게 참여하시더라도 원금 회복 초점에 맞춰서 계속 이렇게 종목을 제가 rebalancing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늦게라도 참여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1주년 이벤트는 제가 100% 무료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물려있는 종목들 제가 관리까지 해드리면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까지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참여하셔서 계좌 회복에 기적을 좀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래측 개인번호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7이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이벤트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문자 받으시면 이 카톡방에 입장하신 다음에 물리신 종목들 있으시면 계좌 올려주시고 이벤트 추천 종목까지 받으셔서 계좌 회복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힘든 시장 혼자 낙담하지 마시고 좋은 기회에 참여하셔서 저와 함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래측 개인번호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7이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런 이벤트를 왜 무료로 제공해드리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무료로 한다 해서 대충 하는 것도 절대 아니고, 이렇게 소통방에서 수익 인증까지 하면서 소통도 하면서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최선의 종목들만 선별해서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너가 그렇게 돈을 잘 벌고 주식을 잘하면 혼자 돈 벌면 되지 왜 무료로 알려주냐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돈 벌게 해준다니까 의심부터 하고 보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무료로 하는 게 제 스스로도 행복하고 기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제 비전이기 때문에 하는 건데, 제 목표와 비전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자 이거거든요. 제가 이제 주식을 제대로 한 지 13년이 됐어요, 여러분들. 처음에 2년 동안은 증권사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11년을 실전 투자를 했어요. 근데 2018년부터 2020년까지 제가 오프라인 강의와 강연을 좀 다녔는데, 뭐 이렇게 강의실 빌려서 강의도 하기도 하고, 이렇게 대강당을 빌려가지고 세미나 형태로 많은 전문가들, 저뿐만 아니라 여러 명의 전문가들과 세미나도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때는 제가 강의와 강연을 다니면서 일정의 보수를 받았어요. 돈을 받고 강의를 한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제가 주식으로 밥을 먹고 사는 사람인데 굳이 오프라인 강의하면서 돈을 받아야 되냐, 이런 생각이 딱 들었고, 그리고 중요한 건 이 강의 자체가 이 사람들을 계속해서 오랫동안 보면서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 단발성, 일회성인 강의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이 사람들 한번 강의 듣고 그 다음부터는 저와 함께 소통할 시간도 없고 이 사람의 주식 인생이 이 강의 하나로 180도 바뀐다는 보장이 없다는 거죠. 그만큼 이 강의 시간이 짧고 30분에서 1시간이고 해봤자 제가 담아봤자 어떤 내용들 담겠어요, 여러분들. 그런데도 돈을 받고 보수를 받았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생각했던 것들이 아니다. 좀 더 사람들과 소통하고 자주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결국은 이 주식이라는 거는 실시간의 관점이다. 이런 생각을 딱 하던 찰나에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딱 터졌습니다. 우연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딱 터졌어요. 그러면서 2020년에 제가 딱 이거를 그만뒀어요, 완전히. 그러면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작년 7월부터 했으니까 2021년 7월부터 이제 딱 1년이 됐습니다. 이 유튜브라는 이걸 하는 동안 제가 단 한 번도 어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지금까지 완전히 무료로 유튜브 영상 올려드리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까지 이벤트 종목으로 드리고 있었어요. 물론 이런 것들을 하면서 제가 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 2년, 3년 전에 오프라인 강의할 때보다 지금이 저는 훨씬 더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 나름대로 이 유튜브라는 공간 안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로 실패하지 않도록 제가 유튜브를 떠나지 않는 한 계속해서 대가 없이 도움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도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계좌 회복의 역사와 기적을 저와 함께 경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 입장하셔서 7월달 원금 회복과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대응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측 개인번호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7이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100% 무료로 일절의 대가 없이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기회 꼭 참여하시고요. 자, 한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리는데도 단독적으로 매매를 하신다거나 이 카톡방에서 훈수를 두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간혹 가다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고종희님 같은 경우는 나쁜 건 아니지만 제가 GSE를 매수 대기라고 분명히 어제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갑자기 계좌를 올려주셨는데 매수가 돼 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제가 매수 대기라고 했는데 이거는 그나마 약과고, 제가 이제 손절 라인 기준선을 다 잡아드려요. 이 종목에 대해서 손절 라인과 기준선을 다 잡아드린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1%, 2%, 3% 빠진다고 카톡방에 계속 불안한 이야기, 팔아야 될 것 같다, 세력이 물량 턴다, 빨리 팔아라, 이렇게 훈수를 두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카톡방은 제가 저 혼자서 여러분들 관리를 도와드리고 원금 회복을 도와드리는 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이 그런 카톡을 보고 불안해하시고 매매가 꼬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절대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 제가 정확하게 기준선 잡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 제가 원금 복구를 넘어서 수익까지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벤트 참여하시면 이런 것들만 좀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다는 당부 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바이오니아 보시면, 자, 바이오니아가 오늘 4.11%로 일단 마감을 했어요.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줬고 장중에 8.75% 급등 나오면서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지 않는 한 이 매물대 소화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종목 지금 세력들이 들고 있는 종목이고 메이저급 세력들이 이 종목을 컨트롤하고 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매물대가 오랫동안 장기간 동안 1년 동안 쌓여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 이평선이 이 매물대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평선이 5일선부터 해서 11선, 21선, 61선, 121선 거꾸로 뒤집었잖아요. 여러분들 거꾸로. 저는 이제 448일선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거꾸로 뒤집어 있는 이 이평선을 한 번에 돌파해주는 갭 상승, 상한가, 갭으로 띄우는 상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바로 또 갭으로 띄우면서 단 두 번 만에 이 매물대를 다 소화해버렸어요. 여러분들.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런 매물대 소화는 세력이 아니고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차트다. 그래서 세력들이 이 자리까지 주가 끌어올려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만큼 끌어올리고 세력들이 다 판다고 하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왜 여기까지 올리겠어요? 다시 주가 올려주면서 자기들이 돈 벌기 위해서 주가를 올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바이오니아는 세력들이 지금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어디까지 관리해줄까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이 121선입니다. 여러분들. 121선을 깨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홀딩 하시면 돼요. 이 분홍색 라인. 분홍색 라인 깨지 않으면 홀딩. 그리고 이 주가가 계속해서 흘러가면서 이 빨간색 선이 이 분홍색 라인 21선이 61선과 121선을 돌파해주는 자리가 생길 겁니다. 이 자리가 바로 골든 크로스인데 골든 크로스가 발생될 때 주가가 탄력적으로 오르면서 이 전고점 자리 44,000원짜리 넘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차트적으로 봤을 때 21선이 이 121선을 뚫어주는지 그리고 이 61선을 뚫어주는지 이걸 잘 주목해서 여러분들 보셔야 되고, 뚫어줬을 때 이 박스권을 돌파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 여러분들 이런 매매 시나리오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이오니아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 주식에너지 채널, 제 개인 채널인데 여기다가 제가 바이오니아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데 세력 계획 공개하겠다. 이게 언제예요? 3일 전이에요. 이 종목 당장 사라. 세력 매집 포착됐다. 제가 설명드렸죠? 자, 이게 첫 번째 영상이 아닙니다. 아래로 내리시면 또 있어요. 바이오니아 이 종목 당장 사라. 상승률 97.8% 나온다. 인생을 바꿀 종목이다. 7월 13일 날 7일 전에 영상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다? 차트 보시면 바이오니아 제가 영상 찍고 나서 급등 나왔다는 거예요. 장중에 급등 나오고 제가 7일 전이면 이때요. 7월 13일 날 이때 제가 영상 올려드리고 나서 바로 급등 나왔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바이오니아 종목 추가적인 상승 맥점이 있고 제가 이 상승 맥점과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도 있고요. 우리가 주가가 이 자리 돌파하고 올라갔을 때 언제 매도해야 될지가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세력들이 어디를 주가를 관리해주고 어디까지 끌고 갈 건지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영상에서는 제가 실시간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바이오니아도 새롭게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시켰고요. 이게 7월 12일 카톡인데 지금 현재는 제가 바이오니아 포트폴리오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바이오니아에 대해서도 제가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들고 계신 주주분들이라면 제가 100% 무료로 이 카톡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무료로 입장하신 다음에 바이오니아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 자유롭게 질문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의 평단가 그리고 매수하신 물량 알려주시면 제가 여기에 맞게끔 대응 알려드리고 언제 매도하면 될지에 대해서 그리고 세력들이 주가를 언제 올려줄 건지에 대해서도 이런 차트의 흐름을 분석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주식이라는 거는 누가 실시간 대응을 잘하느냐에 따라서 주식 계좌의 수익률과 손실률이 천차만별로 달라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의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건데 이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께 제가 100% 무료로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래측 개인번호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무상이라고만, 제가 무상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무상입니다. 무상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초대 링크 받으시면 여기 입장하신 다음에 자유롭게 질문 남겨주시고 바이오니아에 대한 실시간 대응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측 개인번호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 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계속해서 지투파워 보실 건데요. 자, 지투파워 오늘 9.5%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차트를 굉장히 세력들이 그냥 올려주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흔들면서 올리고 있어요. 자, 이 자리에서부터 올리고 나서 이 바닥자리, 웬만하면 이 21선을 잘 안 깨요. 세력들이 굉장히 롤러코스터 타듯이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 자리에서 이 자리까지 빼버린다고요. 그렇다 보니까 손절 나가는 사람들이 꽤 있었을 거예요. 왜냐면 일반적으로 이제 추세를 바꿔놓고 올라가는 종목들은 21선을 한번 뚫어주게 되면 이 자리 밑으로 다시 한번 잘 안 빠져요. 근데 뺀다는 거는 세력들이 굉장히 드라이브를 세게 거는 거예요. 세게 건다는 건 뭐예요? 이 주가를 더 강하게 많이 올릴 거기 때문에 많이 더 격하게 흔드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흔드는 차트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종목들 매수하게 되면 수익도 볼 수 있지만 손실 보기 쉬운 종목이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조심해서 매매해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깨지더라도 멘탈 흔들리지 않고 안전하게 여러분들 판단해서 수익률 끌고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 대응 도와드릴 거예요. 근데 이 종목의 특이성이 뭐가 있냐면 여기 깼을 때 재돌파 나오게 되면 더 강하게 상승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자리 깼을 때 재돌파 나오면 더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다. 이게 좀 특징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 자리에서도 하락 나오고 나서 21선 또다시 깨졌어요. 세력들이 이 자리 밑으로 이탈시켰다고요. 이탈시키고 재돌파 나왔죠. 재돌파 나왔기 때문에 오늘 9% 급등 나온 거고 내일도 추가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내일 시초가에 아직 매수 못하신 분들은 신규로 매수하셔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만약에 내가 이런 자리에서 물려있거나 아니면은 약간의 수익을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자리에서 양봉으로 지켜준다면 홀딩, 그리고 만약에 내일 자리에서 고점 신호오면서 음봉으로 떨어진다면 물량 어느 정도 50% 정리하신 다음에 나머지 50% 들고 가시면서 21선 부근까지 보시면서 관망하면서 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투파워도 세력들이 이미 이런 식으로 드라이브 건다는 거는 이 주가를 더 강하게 올려줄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지켜보면서 홀딩하면서 가져간다면 나쁘지 않은 흐름 나올 수 있고요. 하지만 무작정 홀딩하는 거는 잘못된 겁니다. 우리가 어느 정도의 기준선을 정해놓고 이 종목이 일단은 지금 21선은 깨는데 33일선까지는 깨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33일선 깨지 않으면은 홀딩하면서 가져가는 방식으로 가져가도 나쁘지 않을 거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투파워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 저와 함께 소통하시면서 실시간 대응 받으신다면 좀 더 안전하게 성공적으로 여러분들이 지투파워로 수익을 내실 수 있는데요. 자, 이게 7월 12일 카톡인데 제가 지투파워도 신규로 여기에 포트폴리오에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은 제가 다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기 때문에 지투파워와 바이오니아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제가 100% 무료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에 모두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하신 다음에 자유롭게 질문 남겨주시고 그리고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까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소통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래쪽 개인번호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 무상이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초대 링크 받으셔서 입장하신 다음에 실시간 대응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쪽 개인번호로 무상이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셔도 정말 저에게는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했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